안녕하세요. 행복한 가정문화 만들기 캠페인의 무료 인화 쿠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 먼저 이 쿠폰, 지금 보이시는 이 쿠폰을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쿠폰으로 넘어갑니다. 처음 오시는 분들은 저는 지금 쿠폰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쿠폰 등록하기 버튼이 보이시는데, 여기 보시면 처음 오시는 분은 친구 추가 버튼을 눌러 주셔야 돼요. 이 부분에 바로 친구 추가 버튼이 생-, 있을 거고요. 눌러주시면 다음으로 쿠폰 받기 버튼이라는 버튼이 여기 또 생길 겁니다. 쿠폰 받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지금처럼 이렇게 쿠폰 번호 등록하기라는 버튼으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이제, 어, 중요한데요. 지금 보이시는 쿠폰 번호 복사하기 여기 있잖아요. 어, 쿠폰 번호 등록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기 전에 이 쿠폰 번호 복사를 먼저 해주셔야 아, 등록하기가 쉽습니다. 이렇게 복사하기 한번 눌러주시고 바로 쿠폰 번호 등록하기를 눌러주시면 이제는 쿠폰을 등록할 수 있는 홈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동을 하셔서 여기 쿠폰 코드 열두 자리 넣는 곳에서 이렇게 복사한 쿠폰, 복사한 쿠폰을 붙여넣기 하시면 되는데요. 왜 안 되니? 왜 안 되니? 다시 이렇게 안 될 때는 뒤로 돌아가셔가지고 다시 쿠-, 쿠폰 복사하기 이렇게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 어, 쿠폰 번호 등록하기 이렇게 눌러주시면 다시 이렇게 홈페이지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홈페이지로 오셔서 이렇게 붙여넣기 하시면 방금 복사한 이렇게 쿠폰 번호가 복사가 되고요. 네, 로그인이 안 된 분들은 카카오톡 로그인을 한번 거치시고 이렇게 쿠폰 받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쿠폰을 등록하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쿠폰이 생성이 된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쿠폰 상품 찾기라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 상품을 주문할 수 있는 창으로 바로 이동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상품을 들어가셔서 여기 주문하기 버튼 눌러주시고 장바구니 담기 해주시면 됩니다. 주문할 때 내 폰에 있는 사진을 업로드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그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사진 담기라는 버튼 눌러주셔서 사진을 담아 주셔야겠죠.
여기는 사진만 업로드 해주시면 알아서 다 모든 걸 해드리겠다라는 내용인데, 이건 앨범 액자 뭐 주문하실 때, 어, 사용하시는 내용들이고, 여기 인화 상품은 전문가 편집되지 않습니다 라고 돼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동의하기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진 선택이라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핸드폰에 있는 사진을 다 볼 수가 있는데요. 스물두 장의 사진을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되시는데, 안드로이드 폰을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사진을 꾹 눌러 주셔야 이렇게 체크를 할 수 있는 체크박스가 생깁니다. 그래서 열두 장의 사진을 열다섯, 열여덟, 네, 스물두 장의 사진을 체크를 하셔서 여기 보시면 완료 이렇게 눌러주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 스물두 장의 사진을 업로드 하겠다라고 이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핸드폰의 그 기종에 따라서 속도가 좀 차이가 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사진을 업로드 시키고 있고요. 좀 기다려 보죠. 사진이 다 업로드가 되면은 사진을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사진을 다 확인하시고 여기 저장하기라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진을 다 담아주시면 버튼이 이렇게 녹색 버튼으로 바뀌고요. 드디어 주문할 수 있게 됩니다. 주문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 쿠폰 적용이 돼서 영 원으로 구매할 수가 있는데, 혹시 이게 적용이 안 돼 있으면 내 쿠폰함 가셔서 이렇게 적용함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결제가 완료되면 이렇게 편집 중 진행 관리라고 되어 있는 주문 내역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변에 같이 무료 인화를 하고 싶은 분들이 계시면 여기 공유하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공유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주변의 친구들한테 이 쿠폰을 이렇게 같이 쓸 수 있도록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친구들한테 공유를 해주시면 그 친구들도 행복한 가정문화 만들기 쿠폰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